한동훈 대표에게 묻겠습니다. 3자 추천 특검은 공약이었습니까? 공수표였습니까? 당대표 1호 공약도 안 지키는 것이 새정치입니까? 조건을 걸면서 피해보려다가 안 되니 전례 없는 생중계를 걸어서 자기가 한 약속을 피해보려는 꼼수는 째째하고 부정직한 구정치의 전형입니다. 말바꾸기와 잔기술은 새정치가 아니고 특검 약속이 빠진 생중계 제안은 정권 반성이 빠진 2조 심판론보다 더 공허합니다. 김건희 조사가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다고 했다가 김건희 무혐의는 팩트와 법리에 맞다고 하니 한 대표가 말만 화려한 윤석열 아바타란 소리를 듣는 겁니다. 대표회담은 국민이 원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자리이지 한동훈 대표의 곤궁한 당내 입지를 해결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솔직히 채해병 특검 해결 의지조차 없다면 실권이 전혀 없다고 평가되는 한동훈 대표와의 대표회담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말로만 윤석열 아바타가 아니라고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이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아바타 쇼 중계에 전파 낭비를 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한동훈 대표가 후쿠시마 핵 오염수 방류 1년간 안전 문제가 없었다면서 괴담 정치 종식을 주장했습니다. 원전 처리수라는 일본식 용어까지 쓰면서 편들기에 나섰습니다. 작년 10월 이후 방사능 자료를 제공하지 않는 일본 정부를 추궁하기는커녕 아예 일본 정부 대변인으로 나서다니 명색이 한국 여당 대표로서 창피하지도 않습니까? 친일 매국 대변으로 대통령의 신임을 회복하기로 작정한 겁니까? 후쿠시마 오염수가 우리 해역에 유입되는 데에는 4, 5년에서 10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1년이 지났는데 아무 일 없지 않냐고 들이대는 것은 무지와 경망의 비논리입니다. 아무리 국민 마음보다 일본 마음이 중요한 정부라지만 차별화를 꿈꾸는 여당 대표다운 언행을 기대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김건희 여사를 지키기 위해서 스스로 존재 의미를 상실하고 무너져가는 대한민국 권력기관 못난이 삼형제, 건희검찰, 건희권익위, 건희감사원 얘기입니다. 먼저 검찰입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외치던 과거의 검찰은 대통령의 가족 같은 지인은 경제적 공동체다. 그래서 3자 뇌물죄가 성립된다 라고 구속까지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아있는 권력이 된 검찰 출신 대통령과 같은 집에 사는 배우자에게는 아무리 고가의 선물을 줘도 검찰은 뇌물죄는 검토조차 안 합니다.
이제는 아마 국토부 장관 부인에게 우리 집 앞에 고속도로 하나 놔달라고 부탁해도 그냥 감사한 마음이었다라고 한다면 설령 고가의 자동차를 선물했다 하더라도 검찰은 절대로 처벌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불법을 저지른 검사들은 국회가 검사를 탄핵한다고 하니까 열심히 일하는 우리 검사들 건드리지 말라라면서 검찰 이프로스 게시판에 정의로운 척 분노하는 검사들의 글이 이어졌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권력인 대통령 부인의 명품백 수수에 대한 어이없는 무혐의 결정에는 검사들은 찍소리 못하며 침묵하는 그런 선택적 분노, 불의하고 비겁한 대한민국 검찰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이번 검찰의 무혐의 결정은 검찰이 스스로 김건희, 윤석열 대통령 부부에 대해서는 특검법밖에 없다라고 외치는 격입니다. 살아있는 권력에 완전히 무릎 꿇은 비겁한 검찰이 국민의 역린을 건드렸습니다. 아무리 수사권이 있어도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는 무딘 칼조차도 제대로 들지 못하는 것을 국민에게 들킨 검찰. 이제 수사권을 박탈당하고 기소청으로 전락되어도 할 말이 없을 겁니다. 검찰이 스스로 자초한 검찰개혁 태풍이 강력히 불어올 것임을 경고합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건희권익위원회가 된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 명절 선물 가액 한도에 엄격한 기준을 그동안 제시해와서 경제단체로부터 늘 볼멘 소리를 듣던 국민권익위원회가 이번 추석 명절에는 내수 경기 진작을 할 수 있는 아주 기발한 통큰 대책을 내놓았습니다. 화면 보시죠. 자, 누구든지 공직자가 아닌 사람에게 주는 명절 선물은 금액 제한 없이 얼마든지 줄 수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지금 국민권익위원회가 추석을 맞아서 카드 뉴스를 이렇게 홈페이지에 게재했는데요. 국민권익위원회는 청탁금지법을 무력화시키더라도 김건희 여사의 한 무혐의 결정을 정당화하고 싶은 것 아닙니까? 참으로 황당합니다. 학교 선생님에게 우리 아이 잘 교육시켜줘서 고맙다고 학부모가 음료수 한 병 선물에도 청탁금지법 위반이라고, 또 스승의 날 학교에서 카네이션마저 사라지게 만든 국민권익위였습니다. 그런 권익위가 선생님의 배우자에게는 수백만 원의 명품백을 선물해도 마음껏 제공할 수 있다라고 면죄부를 공개적으로 주고 있습니다. 금액 제한도 없다고 합니다. 이제 공직자에게 직접 선물하면 뇌물이나 청탁금지법 위반이 될 수 있지만 공직자의 배우자에게는 우회해서 주면 무제한 허용됩니다. 권익위가 대놓고 공직자에게 금품을 제공할 수 있는 탈법 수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제 김건희에게 억지 무혐의 결정을 하기 위해서 권익위의 청탁금지법 위반의 소신과 원칙을 주장하던 억울한 죽음을 당한 김상영 국장에 대해서 정무위 민주당 의원들이 공수처의 직권남용 등의 혐의로 고발 조치했습니다. 김 국장은 살아생전에 권익위 수뇌부에 의한 디올백 종결이 자신의 양심에 반하는 일을 하는 것이어서 괴롭다라는 심정을 주변에 많이 토로했다고 합니다. 권익위 수뇌부에 대통령 부부의 비위를 덮고 억지식 면죄부를 준 불법적 조치가 한 정의롭고 강직한 공직자를 죽음으로 내몬 것이 아닙니까? 누가 권익위의 김상연 국장을 죽인 겁니까? 아무리 윤석열 국힘 정권이 입틀막을 하려고 해도 결국 김 국장의 억울한 죽음의 진실은 밝혀질 것입니다. 건희 감사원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망가뜨리고 있는 또 하나의 권력기관 감사원입니다. 참여연대가 2022년 10월 용산 대통령실 관저 이전 국민감사 청구에 대해서 감사원이 감사기간을 무려 7차례나 연장했습니다. 매우 이례적인 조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직후에 이루어진 대통령실 관저 증축 공사가 김건희 여사가 대표로 있던 코바나 컨텐츠의 후원사인 21g이라는 회사가 수주하면서 특혜 의혹이 일어났습니다. 자연스럽게 관저공사에 김건희 여사가 개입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21g이라는 회사는 종합건설업 자격이 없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관저증축 공사를 할 수 없는 업체입니다. 그런데 김건희 여사 관련 무자격 업체에 시공을 맡겼다는 논란이 불거지자 멀리 제주에 있는 종합건설업체의 명의를 빌려서 불법 시공을 한 것이다 라는 의혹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모든 권력기관들이 김건희 여사만 관련되면 갈 것이 무뎌지고 경쟁적으로 충성 경쟁을 합니다. 감사원이 김건희 여사로 향하는 관저증축공사 비의혹에 대해서 국민의 눈을 속이고 어떤 방법으로 면죄부를 줄 것인지 그 고민의 시간이 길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감사원이 검찰, 국민권익위처럼 대놓고 면죄부를 발부한다면 윤석열 정권과 함께 감사원의 존재도 끝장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김건희 여사에게 주는 선물에는 금액 제한이 없습니다. 이것이 건희권익위의 추석 메시지인 것 같습니다. 민주당은 다른 메시지를 드립니다. 추석을 앞두고 전국에 있는 독도 조형물과 사진이 없어지고 있지는 않는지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